어떻게 하면 인플이 돼요?
아, 인플루언서.
<laughs>
열정으로 다 해왔어요, 지금까지. 패션위크 이런 것도 이메일 막 백 통 써가지고 영어로 다 보내봤어요. 패션위크 갈 때 위탁 수화물 한 여덟 개를 끌고 가거든요. 세라가 들 수는 없잖아요. 그럼 저는 거기서 그 여덟 개 나르고 있는 거예요. <laughs>
우리 월부 채널도 광고가 들어올까요?
여기 이 테이블 위에 공간이 남아있으니까 광고 구함이라고 붙여놓고.
우리가 먼저 좀 놓자. 좋은 이야기는 나눌수록 좋다. 이 세상 모든 월급쟁이들이 궁금해하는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안녕하세요. 월급쟁이 부사장 김성준입니다. 오늘은 저희 채널에 정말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을 뗄 수 없이 정진하게 만드는 핫한 인플들의 인플 박정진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패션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는 박정진입니다.
저희 회사 행사 때 월급쟁이 부사장 채널을 막 시작했을 때인데 인사를 우연히 나눴는데 저희 채널 알고 계시더라고요. 월부 채널 구독하시... 왜요? <laughs> 지금 이렇게.
제가 청담 그로서리 스토어에서도 시몬스 테라스에서도 시몬스랑 협업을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시몬스를 검색을 하면 연간으로 이 월급쟁이 부사장이 뜨는 거죠.
아, 아, 지금 인스타그램이 팔로우 수가 어떻게 되세요?
그렇게 해서 알게 됐습니다. 칠십 몇인 것 같아요.
한 이삼십만 넘어가도 사람들이 진짜 막 알아보고 막 그러시지 않나요?
저, 저는 일단 방송을 어쨌든 한번 나왔었으니까 연애 프로그램을 그때 제가 현대제철이라는 회사를 다니고 있었는데 지인이 훈훈한 뭐 직장인을 찾고 있는데 혹시 뭐 이런 거 생각 있냐 그래서 이제 나가게 됐고,
전 몰랐어요. 현대제철 다니셨는지.
어, 아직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 게 제가 원래는 공군 장교로 이제 군복무를 하고 현대제철 인사팀으로 일을 했었습니다.
네, 네. 인사팀이었어요?
네, 그래서 군대도 약간 남초 집단이고 네, 네. 현대제철은 군대보다도 더 이제 남초인 집단이었어가지고 그렇게 한 칠 년 정도를 월급쟁이 생활을 했었고, 네.
그러니까요. 아, 공군 장교 출신에 현대제철 공채 갑자기 티비 나간다 그래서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어, 그쵸. 이제 좀 보수적인 대기업이다 보니까 저 때문에 한 네다섯 분들이 모여서 임원진 회의를 했어요. 저는 그때 어떤 마음이었냐면 만약에 날 안 보내준다, 퇴사해서라도 나간다, 이 정도 마음이었는데 다행히도 그때 본부장님이 깨어있는 임원분이셨어요. 아니 뭐 이거 요새 방송 나가는 거 가지고 나가라, 그래서 나쁜 이미지만 되지 마라, 이렇게 해서 감사히 나가게 됐죠 그때.
제가 왜 씩 웃냐면요.
네.
전 이 상상 속에 현대제철이라는 그게 너무 <laughs>
이런 연애 프로그램 나가는 것 자체가 놀릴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 형님들, 어르신들이 많이 물어봤거든요 저한테. 박 매니저 뭐 나갔어? 이렇게 하면은 아, 짝 같은 거 나갔다, 약간 좀 이렇게 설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티비 출연 이후에 유튜브라든가 소셜미디어를 직장을 다니면서 병행을 하셨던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회사에서도 좀 얘기가 많이 있었어요.
음.
블라인드라는 직장인분들이 쓰는 익명 게시판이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저에 대한 불평, 불만들이 회사를 다니면서 유튜브를 해도 되냐.
어.
저희는 그거에 대한 명확한 규정이 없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인사팀이잖아요. 블라인드 내용을 이제 제가 보고하는 사람이었는데 당시에 약간 제 논리는 그랬던 것 같아요. 회사를 다니면서 유튜브 하는 게 돈을 벌기 때문에 안 된다, 혹은 이미지 실추의 리스크 때문에 안 된다, 이런 거였는데 이미지 실추는 이해가 됐는데 수익적인 부분은 이해가 잘 안 됐어요.
음.
왜냐면 직장을 다니면서도 주식하는 분들도 많고 그렇죠. 부동산 임대사업자를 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죠. 어? 유튜브로 구글 애드센스 수익은 안 된다? 뭐 좀 말이 안 되지 않나? 네 말이 맞긴 한데 뭐.
음. <laughs>
<laughs> 나중에 저 때문에 대답이 나왔어요. 검토 결과 할 수 있다. 근데 그 이후에 저는 퇴사를 해서 아마 제 이후로는 수혜를 보지 않았을까. 해도 어쨌든 된다 했으니까.
대기업을 그만두고 전업 인플루언서가 된 계기가 있나요?
음, 처음에는 제가 인플루언서를 할 생각이 없었어요. 전혀. 이 인플루언서 시장은 여성분들이 훨씬 더 좋은 시장이에요. 어쨌든 구매 전환이 훨씬 높기 때문에 세라의 매니저처럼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근데 저도 방송에 나왔던 사람이고 커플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나도 이렇게 알아보는 걸 느끼면서 조금은 잘 차려입고 다녀야겠다 생각보다 이렇게 됐었고, 두 번째는 패션위크라는 걸 갈 때 보통 동반인이 잘 안 돼요. 그래서 혼자 가면 찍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진을.
음.
그래서 제가 느낀 게 내가 커지면 커플로 가면 서로 의지도 되고 서로 사진도 찍어줄 수 있고 되게 좋겠다.
그러니까 좋은 아이디어다. 어.
그래서 세라랑은 좀 그런 부분이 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때부터 좀 인스타를 키우게 됐고, 외국을 많이 다니면서 느낀 점은 어떤 거였냐면 인스타가 정말 필수라고 느꼈어요.
음.
왜냐면 제가 한국인인데 그 친구랑 바로 카톡을 할 수는 없어요. 근데 디엠은 바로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메일보다 훨씬 더 캐주얼하게 짧게 쓸 수도 있고, 그게 컨택 포인트로 잡기가 되게 편하더라고요.
음, 음. 진짜로 요즘에 외국분들하고 만나면은 뭐 What's your phone number, 뭐 이메일 어드레스가 아니라 Do you have an Instagram 이걸로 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빠른 시간 안에 그 사람의 어떤 취향이나 백그라운드까지 알 수가 있으니까 피드를 보면서. 실제로 요새는 제가 외국을 갈 때 호텔 협찬을 많이 받는데 그러니까 제가 호텔 디엠 보내는 거예요.
음.
며칠부터 며칠 호치민 간다, 이렇게 같이 협업할 수 있냐, 그럼 다 답장이 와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실제로 협업을 하고, 그래서 인스타그램이 저는 평생 바꿀 수 없는 전화번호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음. 맞아, 맞아, 맞아.
네.
사실 정진님 같은 경우는 되게 빠른 시간에 잘 풀린 케이스인 거. 방송 출연도 있었고 뭐 탁탁탁탁 맞아서 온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부정할 수 없는 게 좀 운이 좋은 편이었어요. 키포인트였다고 생각하는 거는 제 인생의 신조가 베스트가 되는 것보다 be the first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패션위크 이런 것도 처음에 누가 초대를 해줬던 게 아니었어요.
음.
사실 왜냐면 제가 따로 아는 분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바닥에서부터 그냥 시작했거든요.
음, 음.
제가 일일이 다 이메일 막 백 통 써가지고 영어로 다 보내봤어요. 당연히 답장 안 오죠.
음, 음, 음.
근데 걔 중에 한두 명 오는 거예요. 그럼 제가 그거를 엄청나게 정성 들여서 아, 한국에서 이런 친구인데 쇼에 한번 가보고 싶다, 뭐 스탠딩이어도 상관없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하나 올라갔던 거죠.
음. 와. 해외 인지도가 꽤 있으시죠?
저와 여자친구 세라가 동양인 커플로 그렇게 패션위크를 다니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요. 거의 저희밖에 없어요. 그래서 좀 많이 기억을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세라 정진 이러면서.
네.
그러면 두 분이 일하시는 분야가 나눠져 있어요?
딱 나눠져 있어요. 세라는 제가 집에서 일하고 있을 때도 그런 트렌드 파악을 하기 위해서 오프라인에 가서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패션 이런 행사 같은 거를 친구들이랑 더 이렇게 다니는 거죠. 또 이제 세라가 인스타그램을 정말 오래 봐요. 거기서 트렌딩 되는 아이템들을 캐치를 많이 하는 거죠. 저는 사실 그렇게 오래는 못 보는데 인스타를 세라가 대신 역할을 그걸 해주고 있습니다.
음. <laughs>
근데 이제 반대로 저는 좀 하기 싫은 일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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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종부세라든지 부가세 신고 이런 걸 제가 다 대행을 합니다.
<laughs> 잘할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정진님은.
세라 거죠. 그리고 emailing이라든지 계약서 검토 제가 다 하고 촬영도 카메라를 잡을 때가 많고 그런 식으로 분리해서 하고 있습니다.
원체 열정이 대단하신 성격이군요. 모든 인플루언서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약간 별명이 박정진의 열정진으로, 약간 열정으로 다 해왔어요 지금까지. 음. 저한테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지금처럼 막 넷플릭스에서 터진 방송이 나온 것도 아니고 오 년이 됐는데 어떻게 이렇게 일을 잘 하고 있느냐.
그렇네요, 그러고 보니까.
네, 저는 그래서 처음부터 마인드를 이렇게 생각했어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봤을 때 연애 프로그램 출신으로 안 봤으면 좋겠다. 연애 프로그램은 화제성으로 지금 트래픽이 몰리니까 광고주가 붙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는 트래픽이 사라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그런 거는 좀 반대의 길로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야지 롱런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관계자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인플루언서.
그렇다면은 성공하셨습니다.
네.
우리 관계자들이 너무나 좋아해요.
에...
근데 정진님 같은 경우에는 외모도 출중하셔갖고 키도 엄청 크시거든요.
아닙니다.
네, 진심입니다. 그래서 <laughs> 저는 원래 모델을 하셨었나라는 생각도 좀 했었어요.
어... 어, 원래 제가 모델 학원을 한번 군인일 때 다녔습니다.
아, 군인일 때요?
네. 공군은 위수 지역이 따로 없어서 퇴근하면 자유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당시에 공군 장교로 소위였는데 남주혁 씨가 학교 다녀오겠습니다라는 예능에 나왔는데 너무 잘생긴 거예요. 그래서 검색을 해봤더니 무슨 와이지케이 플러스 모델이래요. 그냥 그 학원에 바로 등록을 하러 갔어요. 그래서 대대장님께 말씀을 드렸어요. 야 그래, 나도 어린 시절에 그런 꿈이 있었는데 한번 해봐라 해서 이제 칼퇴를 하고 압구정을 매일 월화수목금 삼 개월을 다녔어요. 평택에서. 그러고 나서 물론 모델이 안 됐죠. 제가 군인 신분이기도 하고 안 됐지만 그 모델을 꾸준히 했던 친구 중에 잘 된 친구가 딱 한 명 있었거든요.
네.
음. 이승찬이라고 지금 남자 모델 중에서 거의 탑인 친구인데 그때 이제 현대제철 직장인일 때 그 친구가 맨날 패션위크도 나가고 막 유럽을 가는 게 되게 부러웠어요. 근데 어느 순간 그 친구를 패션위크에서 만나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이제 제 입장에서는 어? 내가 그 길에서 되게 멀어졌었는데 가까워졌구나, 다시 내가 하고 싶었던 일에.
음.
그래서 저는 사실 지금 굉장히 만족을 좀 하고 있어요.
그러면 단도직입적으로 어떻게 하면 인플이 돼요?
아, 인플루언서.
<laughs>
인플루언서 되는 거는 사실 저는 되게 쉬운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이 하나 있으면 되고 자기가 좋아하는 걸 꾸준히 올리는데 거기에 약간 포인트를 만들어줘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직장을 다니면서 에스엔에스를 해봤지만 시간을 할애하는 게 되게 힘들다는 걸 좀 알고 있거든요. 집에 와서 쉬고 싶은데, 근데 수익이 돼야지 재밌게 하잖아요.
그렇죠.
광고가 들어올 수 있는 제일 좋은 건 패션이나 뷰티잖아요. 브랜드들이. 그런 거를 좀 많이 어필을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월급쟁이 부사장 채널도 무궁무진하게 여기 막 커피 광고 앞에 있고 막 <laughs>
<laughs> 우리 월부 채널도 광고가 들어올까요? <laughs> 갑자기 궁금해졌네.
여기, 여기, 여기 이 테이블 위에 공간이 남아있으니까 광고가 들어올 수 있잖아요. 아니면 여기에 뭐 광고 구함이라고 붙여놓고 하는 분들도 있잖아요.
뭐 저희 월부의 결에 맞는 브랜드 하나만 좀.
근데 저는, 저는 바로 생각난 게 잭 다니엘 같은 위스키 한 잔 놓고 이렇게 얘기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네, 다양한 <laughs> 주요 업계 관계자분들, 오비맥주 저희 알잖아요. 그, 아니, 오비맥주가 이천에 공장이 있어요.
어...
여름 되면은 항상 맥주 이렇게 보내주시고, 저희도 뭐 갚아야 되는데 침대는 보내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 깔아두는 거로 갚으실 수도 있죠. 자동 노출로 그냥.
음, 그렇죠. 그러면 요즘 정진님께서 관심 있게 지켜보는 브랜드 있으세요?
제가 최근에 가장 관심 있게 생각하는 게 피클볼이에요.
네.
피클볼은 약간 테니스와 탁구를 섞은 것 같아서 저는 매력을 느꼈던 게 커플이 하기가 좋은 유산소 운동이 찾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피클볼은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도 되게 재밌게 커플로 복식을 할 수 있더라고요. 피클볼 자체가 미국에선 되게 핫하다고 하는데 이제 앞으로 저는 국내는 라이징 할 거라고 보고 딱 문화가 올라와 줘야 거기에 연관된 브랜드들이 올라오는 거잖아요.
맞죠.
피클볼과 관련된 에이에이비라는 브랜드가 있거든요.
음, 음.
스포츠 마케팅 에이전시이자 이제 브랜드를 하는데 에이에이비 스포츠웨어 이런 부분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단순히 브랜드만 보신 게 아니라 문화를 보시네요.
그렇죠.
예.
저는 부사장님도 뭐 기회가 된다면 한번 쳐보시면은 예.
예. 피클볼.
<laughs> 어, <laughs> 재밌어요, 진짜로.
<laughs> 재밌겠다, 우리 영상 따면 그거. <laughs> 정말 트렌드에 민감하시잖아요, 아무래도.
네.
그런 시류를 남들보다 굉장히 빨리 접하는 편이죠.
그쵸. 그러려고 또 노력을 하고 의도적으로 또 외국을 많이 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패션의 본고장이 이태리라든지 프랑스다 보니까 그쪽 친구들이 더 감각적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있으면 그냥 눈으로 배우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영감받는 부분이 많죠, 진짜.
맞아요. 그 영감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약간 에피소드가 뭐였냐면 패션위크 갈 때 한 이 주를 가는데 위탁 수화물 한 여덟 개를 끌고 가거든요.
음. 음.
저희가 구찌 그때 이제 간 거였는데 앞에 구찌 ambassador는 그 하니 씨인가? 뉴진스에? 그분이 있는 거예요. 저도 어쨌든 초대를 받았지만 저는 뭐 이렇게 매니저분들이랑 같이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저는 거기서 그 여덟 개를 나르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근데 웃긴 거는 공항에 그 하니 씨를 기다리는 팬들이 저희도 알아보는 거예요.
에, 에.
그래서 또 그 상황에서 약간 또 이미지를 지키기 위해서 빨리 정리하고 이렇게 머신쇼 나가긴 또 나가야 돼. 저희는 그런 것도 일이니까. 그런 좀 재밌는 에피소드들이 많죠, 사실.
좀 더 비즈니스계라서 에스제이 미디어 설립하셨어요. 운영하시고. 에스제이 미디어는 어떤 업무를 하는 회사이죠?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하면서 진짜 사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를 때 세무사님이랑 상담을 하면서 사업자를 내서 거기로 세금계산서를 하면서 일을 했었어요. 이거를 저도 한 삼 년을 하다 보니까 좀 이게 통달하게 되잖아요. 다른 사람을 좀 도와줄 수 있겠다. 예를 들면 제가 미우미우를 갈 때 같이 가자. 그 친구한테는 되게 좋은 기회일 수 있고. 근데 제가 여기서 가장 큰 갈증을 느꼈던 건 글로벌적인 걸 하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이번에 외국에 있는 에이전시랑 파트너십 계약을 했고, 저랑 세라가 먼저 좋은 example이 돼서 저와 같은 꿈을 꾸는 친구들한테 그 기회를 연결해주고 싶은 게 제가 하고 싶은 부분이에요.
되게 사업가 같지 않으세요?
네.
네. 그래서 저희 채널 공식 질문이 있어요. 피해갈 수 없는 질문이긴 한데 월급쟁이였을 때 비교해서 수입이 늘긴 늘었을 것 같은데
예, 예. 그쵸? 저의 로망들을 좀 실현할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제가 옛날에 호주에서 유학을 했었는데 그때 항상 제가 이코노미를 타고 다녔어요. 제 키에 이코노미 타면 조금 힘들어요, 사실.
키가 몇이세요? 네.
팔십육인데 그때 꿈이, 아, 내가 돈을 벌어서 앞으로 비즈니스만 타고 싶다 나. 근데 지금은 그래도 비즈니스를 어디 갈 때마다 좀 탈 수 있게 됐고.
그러면 어, 여쭤본 김에 구독자 수, 좋아요 수, 조회수 중에서 수익에 영향을 끼친다.
저는 조회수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노출도, 노출도를 가장 객관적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지표가 조회수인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브랜드 입장에서는 브랜드 인지도 확보라는 측면도 있으니까 조회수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 유튜브를 하면서 그 조회수 가지고 돈을 버는 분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솔직히.
음. 음, 음, 음.
이게 수익을 어떻게 버느냐에 대한 질문에 답도 되는데, 예를 들면 시몬스가 티비 광고했던 것처럼 정말 멋있는 깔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사실 조회수가 잘 나오긴 어렵잖아요. 조금 artistic한 거니까. 대신에 그 이미지 결이 좋으면 그 결을 보고 광고주가 들어오고 그들이 만든 컨텐츠를 이 차 활용하고 싶은 거거든요. 너 자체가 프로덕션이고 너가 잘 만들면 너 팔로워들한테도 보여주고 내가 갖다 쓸게. 그 개념이 수익 구조인 거죠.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크게 전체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이게 수익의 몇 프로, 이게 수익의 몇 프로.
어... 이커머스는 사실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라서 지금 기준으로 하면은 인플루언서 일이 한 칠십 퍼센트, 그다음에 이커머스 일이 삼십 퍼센트인데 제가 원하는 구조는 반반이에요.
음.
제가 이런 말하면 사람들이 좀 웃더라고요. 근데 제가 시간이 남으면 글로벌 경제를 계속 봐요.
음, 음.
금리가 사실 이렇게 높을 때는 고급재가 소비가 많이 줄고 인플루언서 마케팅도 당연히 줄고 그래서 매출이 떨어지는 거죠. 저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어, 매출을 유지를 하고 싶어서 해외 시장에 대해서 눈을 돌렸던 것도 있고요. 인플루언서 일이 바쁘지 않다면 이커머스로라도 매출을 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야지 제가 안정성을 갖고 일할 것 같아요.
대화를 나눌수록 이걸 업으로서는 더 당연히 잘 될 수 있게 보이는데 정진님의 최종 꿈에 대해서 이게 다가 아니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인간 박정진으로서 갖고 있는 목표는 이제 만으로 생일 지났으니까 서른세 살인데 사십 대가 되기 전에 좀 자리를 잡고 싶어요.
음. 음.
빈말이 아니라 저는 이렇게 부사장님처럼 자기 업계에서 이름을 들으면 아는 사람이 되고 싶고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으로 평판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세상에 저로 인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로망이 있습니다.
음. 음. 너무 훌륭하지 않으세요? 네. 오늘 박정진님을 만나서 두 가지 배운 게 있습니다. 역시 기회는 준비된 자한테만 오는 거구나. 평상시에 이렇게 열정 없이 있으면 기회가 와도 기회를 못 잡잖아요. 알아보지도 못하잖아요. 또 하나는 누가 나를 찾아주기 전에 우리가 먼저 위스키를 좀 놓자 라는 생각이
음, 맞아요. 처음에는 먼저 보여줘야 돼요, 자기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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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연해주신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음,
부사장님이랑 사실 친해지고 싶어서 나온 거거든요.
음,
저의 존재 가치나 이제 어떤 쓸모가 있으면 서로 오래 볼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무던히 정진해서 제 value를 좀 키워놓겠습니다.
음, 음. 분명히 다른 분들한테 좋은 영향을 어, 끼치는 말 그대로 인플루언서가 어, 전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 이제 월급쟁이와 사업가 <laughs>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 문화에서 영감을 받은 포마드 브랜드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 그 포마드를 만드신 분이신 거죠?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헤어 프로덕트이 아니고 그 당시 youth culture겠죠? 를 지배했던 이런 락밴드 culture도 있을 거고 패션하고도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있을 거고.
しびれちゃったわけですよ、僕は。
아. 그래서 저는 그게 재밌어서 이런 브랜드를 런칭하고 한국에 계신 예 시장님한테까지 영향을 끼치고 <laughs> 우리 여기 모두 다 같이 앉아있고 저는 침대에서 부사장이고 이 모든 게.
そうね。そうだね。
<laughs>